면역력은 바이러스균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거나 몸속에 들어온 바이러스균을 무력화시키는 인체의 방어 시스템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어떤 감염이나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능력입니다. 따라서 면역력이 낮을수록 질병에 취약해지며 면역력이 높을수록 질병에 강해집니다. 이러한 면역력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선천 면역과 건강 상태나 감염, 예방접종 등을 통해 생기는 후천 면역으로 나뉩니다. 면역체계의 경우 주변 환경이나 체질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 이유는 면역세포가 자율신경계의 통제를 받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로 등이 잦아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습관에 대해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질병 예방과 건강을 위해 참고하셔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체온 유지입니다. 인간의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씨입니다. 정상 체온보다 체온이 낮아지게 되면 중추 림프 기관의 활동이 둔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몸의 영양분과 열이 골고루 전달되지 못합니다. 따라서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체온을 높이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은 운동입니다. 체온이 낮으신 분들은 운동하는 습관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물 마시기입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기르시는 것도 면역체계에 도움을 줍니다. 물이 몸속 노폐물을 걸러주고 체액의 농도를 조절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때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게 체온 상승에도 도움이 되니 체온이 낮으신 분들은 따뜻한 물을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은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숙면 취하기입니다. 잠을 잘 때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은 생체 리듬 조절과 면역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과로를 피하고 숙면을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과로의 경우 면역력 저하는 물론 간의 항산화 기능에 문제를 일으켜 간경화나 간염, 지방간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음식 섭취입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음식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알리신이나 베타글루칸과 같은 면역 성분이 함유된 음식을 먹는 것도 좋습니다. 마늘과 생강, 귀리, 현미, 보리, 표고버섯 등의 음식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된장이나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장에서 면역세포의 증식을 돕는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식습관입니다. 면역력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에서 필요한 면역체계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올바른 식습관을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고 다양한 영양소 섭취를 위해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맵고 짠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의 경우 위장에 자극을 주고 혈액순환을 방해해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음식은 최대한 적게 먹는 습관을 기르시는 게 좋습니다.